예, 동대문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말씀 묵상 인사이트 말하새 열여섯 번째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본문은요, 어, 생명의 삶 삼월호 이십구 일 토요일자 본문이고요. 어, 본문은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예, 어느덧 뭐 삼월 다 지났고요. 이제 또 다음 달 되면 사월이 이제 찾아오는데, 예, 한 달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말씀 묵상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말씀 묵상 인사이트를 통해서 또 큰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함께 보실 그 민수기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은요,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예요. 나실인이 하나님께 헌신하고 그 헌신의 기간이 끝난 다음에 이제 다시 일반인으로 돌아갈 때 제사장 앞에서 이제 하는 의식, 그리고 또 일반인으로 돌아가면서 하나님께 받는 축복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묵상할 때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면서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나실인은 일반인이에요. 레위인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들의 헌신은 일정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 기간이 끝날 때 이들의 이제 헌신도 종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나실인이 헌신할 때 하나님께 받을 축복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아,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헌신하면 당연히 축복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헌신한 게 아니에요. 일단은 하나님께 먼저 헌신을 한 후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 헌신이 종결될 때 하나님께서 나실인에게 축복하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그 축복의 내용이 이십이 절부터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실인은 축복을 기대하고 헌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수한 마음으로 그리고 자신의 그 규칙들, 헌신의 규칙들을 지켜가며 헌신을 했죠. 그리고 그 헌신의 기간이 끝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이 신실하게 헌신한 그 모습을 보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실 때, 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내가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아, 순수하게 헌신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헌신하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면 아마 그 헌신의 순수성이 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헌신, 특히 나의 헌신은 어느 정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그리고 정결한 모습으로 헌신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한번 돌아보시고요.
그리고 이 순수함 뒤에, 그리고 헌신 뒤에 주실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몫이에요. 내가 당연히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헌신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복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복의 영역은 다 하나님께 맡겨두시고 우리는 그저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여기에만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십구 일자 토요일 말씀 묵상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새롭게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요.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헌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얼마나 순수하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시는지 헌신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는, 어, 체크해 보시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동대문성결교회 말씀 묵상 인사이트 말하새 열여섯 번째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내일 주일 거룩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어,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